세계 인구의 날 이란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십일일 전 세계 인구가 오십억 명을 돌파한 것을 기념하는 오십억의 날에서 유래한 날입니다. 그렇다면 인구가 늘어나는 것을 축하하고 장려하자는 의미를 담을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유엔개발계획이 인구수, 인구분포, 고령화 등 다양한 인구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환기하는 것을 목표로 매년 칠월 십일일을 세계 인구의 날로 제정하였습니다. 전 세계 인구는 이천이십삼 년인 현재 팔십일억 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구와 자원은 한정되어 있는데 이를 사용하려는 사람들은 자꾸만 늘어나는 것이죠. 폭발적으로 증가 중인 인구는 지구와 환경을 힘들게 합니다. 현재 이상기후 등으로 인해 생태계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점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우선 일회용품 줄이기, 두 번째 녹색 소비하기, 세 번째 온실가스 배출 줄이기입니다. 미래 직면할 위험에 대비하여 칠월 십일일 다 같이 세계 인구의 날을 기념하면서 인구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